애완동물에는 파충류, 절지류, 양서류, 포유류 등 폭넓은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쉽게 입문하게 되는 종은 무엇일까요? 바로 장수풍뎅이입니다. 오늘은 장수풍뎅이를 처음 분양받았을 때의 기본적인 사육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물을 키우는 남자 파브르 이세입니다. 누구나 어린 시절 한 번쯤 무언가를 키워보고 싶다 생각해보셨던 적 있으셨을 겁니다. 삼십여 년 전에는 청거북이나 병아리, 금붕어들이 대표적인 입문용 애완동물이었죠. 지금은 그 자리를 장수풍뎅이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흔하기 때문이죠. 이 친구들이 얼마나 흔하냐면 가까운 대형마트, 문구사, 애완동물샵 다양한 곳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초가집 지붕 속이나 집더미, 왕겨, 가축의 배설물 따위에 살다 보니 시간이 지나 도시화가 되면서 퇴비와 지폐 사용량이 줄어 급격하게 개체수가 감소했었어요. 때문에 환경부에서 보호종으로 지정해서 관리를 했었죠. 이후에 인공사육법을 개발하고 애완용으로 이 장수풍뎅이가 보급되면서 개체수가 증가했습니다. 애완용으로 생물을 키운다는 게 그 생물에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이렇게 좋은 측면도 있답니다. 자, 각설하고 이렇게 널리 보급된 만큼 많은 분들이 아셔야 하는 장수풍뎅이의 기초 사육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공개하는 사육 방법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기초적인 사육법을 공개할 거고요. 첫 번째는 일반형 장수풍뎅이 성충 사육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장수풍뎅이 성충을 키우는 전문형 사육 세트입니다. 인공재질이죠. 세 번째는 장수풍뎅이 유충 사육 세트 사용법. 네 번째는 장수풍뎅이 성충을 개별적으로 키우는 사육 세팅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장수풍뎅이가 알을 안 낳게 하면서 키우는 방법입니다. 어떤 다른 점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이 장점 단점인지 낱낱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스 같은 거 막 나있고 뭐 묻어있잖아요. 이거 중고라서 그래요. 제가 새거 준비 안 했어요. 사람이 검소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반형 먼저 바로 보여드릴게요. 내용물은 방충 시트, 그리고 놀이목 두 개, 뒤집어지면 못 일어나요 혼자서. 그리고 먹이목 이 구짜리입니다. 그리고 곤충 젤리 엄청 많이 들어있죠. 그리고 사육통, 제가 쓰던 거 가지고 온 거라 기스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발효톱밥 한 봉지, 엄청 많죠 이거. 이거 비닐이 오 리터짜리 아니거든요. 내용물이 이만큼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세팅해볼게요. 이거 치우고. 대부분의 사육용품 구성은 같기 때문에 어디서 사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물론 곤충 전문점 기준입니다. 저는 프랜쥬의 세트를 준비를 했어요. 자, 발효톱밥을 뜯어서 테이프로 봉해 있습니다. 이 발효톱밥 색깔이 진짜 진해야 돼요. 밝은 색이면은 그렇게 좋은 톱밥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초콜릿색이죠? 커피 가루 같기도 한데 이거를 사육통 바닥에다가 깔아주세요. 얼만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거를 위에서 적당히 눌러주세요. 발효톱밥의 깊이가 깊으면 깊을수록 다산을 하게 됩니다. 알을 많이 낳게 된다는 거죠. 아, 나는 장수풍뎅이가 알을 조금 낳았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톱밥을 높게 깔지 마세요. 됐어요. 이 정도 높이면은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다가 놀이목을 배치합니다. 그리고 먹이목을 넣고 젤리 두 개를 넣어요. 됐어요. 그리고 방충 시트를 덮어야 되는데 이건 잘라 쓰는 거예요. 그리고 펼쳐보면은 이렇게 점선이 있는 거 보이시죠? 점선. 이걸 잘라내야 됩니다.
됐어요. 뚜껑 열고 곤충을 올려둡니다. 그 다음 방충 시트를 이렇게 위에 덮어줘요. 그 다음 뚜껑을 딱 닫으면 끝이에요. 이렇게까지가 간단한 그냥 일반 장수풍뎅이 성충 사육 세트 세팅 방법입니다. 매트가 건조하면 장수풍뎅이의 다리가 하나 둘씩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반형 세트의 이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장수풍뎅이들은 수명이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이 보통인데요. 대부분 이 톱밥 위에 있기보다는 톱밥 속에서 휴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밥 먹을 때 빼고요. 그런데 이 세트는 나무가 천연나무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곰팡이가 피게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이 곰팡이가 장수풍뎅이에게 큰 피해를 안 주기 때문에 혹시라도 키우실 때 곰팡이가 좀 핀다고 해서 너무 놀라지는 마세요. 환기가 잘 되게, 하지만 매트는 촉촉하게 세팅을 하신다면은 곰팡이도 그렇게 피지 않고 장수풍뎅이가 알도 많이 낳을 겁니다. 그나저나 지금 엄청 잘 먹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고급형 사육 세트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공놀이목, 인공먹이 접시, 곤충 젤리, 방충 시트, 발효톱밥. 마찬가지로 발효톱밥은 깊으면 깊을수록 좋지만 어차피 장수풍뎅이 자체가 번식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알을 엄청 많이 낳아요. 백 개 가까이도 낳을 수 있어요. 톱밥 수분의 상태는 이 정도예요. 여기에 인공 먹이목을 뜯어서 넣어주고 넣어줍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도 젤리를 또 꽂을 수 있다는 거죠. 젤리를 세 개 줄 수 있어요. 이 장수풍뎅이들은 워낙에 돼지라서 젤리 세 개도 금방 먹거든요. 두 개는 더 빨리 먹겠죠? 많이 있을수록 좋아요. 많이 넣을 수 있으면 좋아요. 아까 어디서 많이 보셨던 장수풍뎅이죠? 예, 맞아요. 아까 그 장수풍뎅이에요. 지금 장수풍뎅이가 한 쌍밖에 재고가 없어서 이 친구들로 넣었습니다. 여기 방충 시트를 덮어줍니다. 뚜껑을 닫으면 끝이에요. 자, 왼쪽이 일반 세트, 오른쪽이 고급 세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는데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왼쪽의 일반형인 장점은 곰팡이가 피지만 비교적 저렴해요. 오른쪽의 장점은 가격은 몇천 더 높지만 곰팡이가 피지를 않습니다. 이것들은요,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계속 쓸 수 있어요. 이게 울퉁불퉁하긴 한데요, 그래봤자 이게 수지예요. 완전 발톱이 잘 걸리진 않아요. 하지만 이거는 천연 그냥 나무라서 발톱이 쑥쑥 잘 들어가죠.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둘 다 산란량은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좀 더 쾌적하게 키울 수 있는 건 이 세트가 맞습니다. 여기에 여러가지 옵션을 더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르크보드라는 게 있습니다. 코르크보드라는 걸 부러뜨려요. 그 다음에 이걸 넣어줍니다. 이렇게. 왜냐면 이 놀이목 두 개 가지고는 부족할 수 있어요. 장수풍뎅이가 뒤집어졌을 때 붙잡고 일어나야 될 게 한 개라도 더 있으면 좋거든요. 이 코르크보드는 곰팡이가 잘 안 핍니다. 그리고 가벼워요. 그리고 부러뜨릴 수 있어요. 그래서 곳곳에 이렇게 하나씩 둘 수 있죠. 여기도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 참 좋습니다. 이런 장수풍뎅이 키우실 때 좀 더 쾌적하고 쉽게 키울 수 있어요. 잘 죽지 않게 되겠죠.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수태라는 건데요. 보통 한 오십 그램에 이천 원쯤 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끼예요. 곤충 이끼인데 이거를 물에 푹 담가서 불리면은 이런 상태가 됩니다. 바로 한번 위에 뿌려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진짜 놀이목 넣어주고 코르크보드 넣어주고 이끼 깔아주고 그 위에 방충 시트까지 깔면 이제 완전 풀세트죠. 사람으로 치자면 진짜 완전 좋은 집에 살게 되는 거죠. 이러면 절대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어요. 여름에 활동한다고 해서 뜨거운 걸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얘들 따뜻한 걸 좋아하지 뜨거운 건 싫어해요. 적정 사육 온도는 성충의 사육 온도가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 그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삼십 도 넘어가면 안 좋아요. 다음은 장수풍뎅이 애벌레 사육 세트입니다. 구성은 아마 대부분 같을 겁니다. 그냥 사육통에 발효톱밥, 방충 시트, 그리고 애벌레 한 쌍이겠죠. 사육통은 너무 클 필요 없어요. 중짜리여도 한 쌍 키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중고예요. 어쨌든 뜯어서 발효톱밥을 넣습니다. 톱밥의 높이는 거의 가득 채워주세요. 잘 흔들어주고 또 넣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이 톱밥은 약간 촉촉해야 됩니다. 성충보다 오히려 더 촉촉해야 돼요. 물을 넣어주세요. 한 사육통 중짜리면은 종이컵 한 개 정도의 물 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리고 애벌레 한 쌍을 넣습니다. 어, 복습 한번 해볼까요? 이 장수풍뎅이 애벌레 암수 구분하는 방법. 자, 여러분 봤을 때 어떤 게 암컷이고 수컷인 것 같으세요? 딱 봐도 얘가 더 크죠? 얘가 수컷이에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암컷입니다. 암컷 같은 경우엔 배 부분을 봤을 때 그냥 흰색이에요. 지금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 그냥 흰색이죠? 이제 수컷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수컷입니다. 지금 보이세요? 보이시죠? V 모양, V체크의 모양이 있습니다. 저게 있으면 수컷이에요. 자, 그리고 애벌레의 머리 크기로도 구분할 수 있는데요. 자, 왼쪽이 수컷, 오른쪽이 암컷이에요. 머리 크기가 조금 다르죠? 수컷 머리가 좀 더 커요. 대두예요. 이건 확실한 건 아닌데 이 배 부분으로 구분 못 하시겠다면 이걸로도 구분이 얼추 가능합니다. 자, 암컷, 수컷을 넣어줍니다. 시간이 지나면 파고 들어갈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장수풍뎅이 성충의 개별 사육 세팅 방법입니다. 근데 개별 사육에서는 발효톱밥 별로 안 좋아요. 발효톱밥 말고 세 가지 중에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스펜 bedding, 먼저 이 중에 제일 안 좋은 거예요. 보기는 좋아요. 이게 하얀색이라 곤충이 검은색이잖아요. 잘 보이거든요. 다만 수분을 잘 머금고 있지 못하고 붙잡고 일어날 수도 없어요. 하지만 저렴하고 양이 많죠. 전시할 때 주로 이런 거 사용하시면 개체가 잘 보여서 좋아요. 이 장수풍뎅이를 키우는 초보자의 기초적인 내용으로는 수태가 제일 좋습니다. 수태는 수분을 굉장히 많이 머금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이 깜빡하더라도 매트가 촉촉하니까 이 곤충이 잘 죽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장수풍뎅이를 키우다 죽을 일은 없다는 거죠. 수태만 넣어줘도, 젤리 안 먹어도 매트만 좀 촉촉하면 웬만해서는 안 죽어요. 이거를 먼저 바로 쓰시는 게 아니라 열어보면은 이렇게 건조하거든요. 완전 건조해요. 이거를 물에 넣습니다. 다 넣어요. 그 다음에 물에 푹 담가주세요. 물을 먹입니다. 물을 엄청나게 빨아들여요. 그만큼 이 수태가 보습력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물을 잔뜩 먹었죠? 이거를 꾹 한번 짜봐요. 물이 엄청 나오죠? 이 정도 상태일 때 이렇게 사육통에 넣어주세요. 바닥이 촉촉하게 붙잡고 일어날 수도 있어요. 여기에 개체를 넣고 젤리를 넣어줍니다. 먹이목 필요 없어요. 그냥 넣어도 돼요. 개체가 알아서 잘 먹습니다. 장수풍뎅이는 돼지거든요. 완전 완전 돼지예요. 진짜 완전 돼지. 엄청 잘 먹어요. 그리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하지만 이제 또 다른 사육 세팅 방법이 남아있죠. 바로 장수풍뎅이 성충 한 쌍을 같이 키우는데 알을 안 낳게 키우는 방법입니다. 이 장수풍뎅이들이 알을 한두 개 낳는 게 아니에요. 진짜 많으면 이백 개도 낳아요. 한 마리가요. 이게 부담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장수풍뎅이가 알을 안 낳게 세팅해달라 요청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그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팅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한 거겠지만 알을 안 낳게 하는 세팅이라서 통이 너무 크거나 매트를 깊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사육통은 중짜리면 됩니다. 수태 깔아주면 알 못 낳을 것 같죠? 아니에요. 이게 촉촉하다 보니까 알을 낳습니다. 어떻게든 낳아요. 그래서 약간 건조한 세팅을 해야 됩니다. 두 가지 매트가 있는데요. 이 아스펜 bedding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건조해요. 수분을 줘도 건조해요. 게다가 향기가 나무젓가락 향기가 나요. 이거는 좀 청결하게 관리를 하고 싶다, 사슴벌레 관리할 때 좋은 겁니다. 장수풍뎅이한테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bark 중에서 가장 좋은 bark죠. 슈퍼바크는 다양한 생물들한테 사용하는 bark인데요. 사슴벌레와 장수풍뎅이들한테 사용하면 딱 좋은 bark예요. 이거를 넣어줍니다. 이만큼 물을 뿌려줍니다. 매트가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 뿌려주세요. 이 bark 같은 경우에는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씻어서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관리를 잘한다면요. 됐어요. 여기에 먹이목을 넣어주고 놀이목을 넣는데 여기 놀이목 안 들어갑니다. 이게 너무 작거든요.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이렇게 놀이목 조각을 만들어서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수컷, 암컷을 넣습니다. 그러면은 알은 못 낳으면서 암수가 같이 여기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관찰도 잘 돼요. 뒤집어져도 붙잡고 일어날 수도 있으면서 개체가 매트에 들어가는 경우보다 이렇게 외부에서 관찰이 잘 되기 때문에 키우면서 재미가 있어요. 번식을 안 하니까 후손의 걱정도 없고요. 부담이 덜어지는 거죠. 이렇게 키우다가 아, 난 알을 받고 싶어, 그러면 암컷만 꺼내서 암컷을 또 이렇게 세팅해서 키우면 되는 거예요. 참 쉽죠? 사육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장수풍뎅이는 딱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돼요. 수분 촉촉하게 해주시고 뒤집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젤리 잘 주시는 겁니다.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장수풍뎅이 키우는 거 절대 어렵지 않아요. 알도 엄청 많이 받을 수 있고 오래오래 키울 수 있습니다. 만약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이 영상 댓글에 달아주세요. 사진이 필요하다면 파브르 이 세 유튜브 오픈 그룹 채팅방이 있습니다. 카카오톡이고요. 거기로 들어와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파바. 다음에 만나요. 파바. 끝.